이렇게 추가했습니다, 모드들. 저번에 로즈우드 한번 해봤으니까 이번엔 리버사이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냐? 대장장이네요? 음, 뭐 심플한데? <laughs> 어, 특성 너무 심플한데? 얼굴도 뭐 나쁘지 않네요. <laughs> 이름은 알폰조, 성은 레디크 알폰조네요. 레디크 알폰조. 남자고요. 해봅시다. 바로. 어, 여기는 그냥 도심지에서 시작하나 본데? 리버사이드는? 천. 어, 천이 있네? 괜찮은데? 바로 그냥 슬림백 갑시다. 오, 스타트 아주 좋은데? 근데 이거 보니까 어디였지? 뭐 방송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낭만이 필요한 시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몇 시야? 아, 나, 아, 시간, 아, 아, 잠깐만. 아, 아, 나 시계 없구나. 아, 시계가 없네? 아, 이거 어디, 어, 여기 있다. 왔다, 왔다, 왔다. 나는 숙련된 좀비 퇴치사야, 임마. 어딜 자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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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없다. 시계! 어, 있다, 있다, 있다. 기다려봐. 열두 시? 열두 시에 목공이 있다. 어, 여기다. 여기 가만히 있으면 되나? 아, 오, 오른다, 오른다. 오, 나이스. 오, 좋아요. 어, 오르고 있다. 오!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돼, 이거? 아, 끝났나? 아, 끝났어? 아, 끝이야? 여섯 시에 낚시가 또 있네요. 여섯 시? 여섯 시에 다시 오자. <laughs> 오, 좋은데? 어, 저런 게 있네. 좋아, 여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모험을 떠나자. 좋아요. 가봅시다. 어, 뭐야? 이거 설마 내 차인가? 오! 아, 잠깐만. 열쇠 없었는데, 안에? 안에 열쇠 없었잖아. 아, 과연, 과연 나는 열쇠를 어디다가 넣었을까? 열쇠 찾아, 열쇠. 냉장고에 넣었을 리는 없잖아. 아, 열쇠 없는데? 아, 여, 어, 내, 내 차가 아닌가 봐. 근데 왜 여기 돼 있어? 누구야 이거? 여기 누가 된 거야 이거? 내 차도 아닌데. 좋아요. 바로 옆집 갑니다. 누가 누워있네. 똑똑. 일단 안전! 안전한지부터. 얘, 자, 얘, 어, 좋아요. 죽어있어요. 어, 이제, 이제 한다. 어, 좋아, 좋아. 이거는 낚시예요, 낚시. 근데 낚시 쓸 데가 있나? <laughs> 뭐야, 끝났어? 십 분밖에 안 해? 아, 뭐야. 아침 여섯 시 요리 방송이 있네요. 여섯 시에 일어나려면 좀 일찍 자야겠는데? 아, 진짜 안 보여. 지금 새벽이에요. 책 읽고 밥 먹고 이제 모드를 추가해가지고 자, 요리 패널이 생겼습니다. 짜잔. 여기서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어, 어, 이렇게 해주면 자른다. 오, 자, 여기서 조리기구 오 분에다가 자른 걸 넣고 켜줘. 오 분 맞춰놔. 어, 잠깐만! 안돼! 요리방송, 요리방송.
좋아요. 아싸. 아, 아주 아주 좋은데? 아, 뭐야, 탔어? 아, 아 뭐야, 나 있네? <laughs> 이거 먹자. 아, 뭐야? 아, 껐잖아. 그냥 소화기, 소화기. 어, 어떡하냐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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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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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뭐, 뭐야? 아, 씨, 장난하나 이거 씨. <laughs> 이게, 아, 아니 뭐야 이게? 와, 아, 조졌다. 어, 어떡하냐 이거? 번지는데? <laughs> 몰라, 버려. 어떻게든 되겠지 뭐. 들어와. 아, 이거 보니까 제가 이게 공격을 못 맞추는 이유가 있었어요. 이게 아래 저 원에다가 얼굴을 헤드를 이렇게 맞춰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고 그 위에 막대에다가 헤드를 맞춰야 돼. 이렇게. 어. 이게 보니까 이게 원이 발 모양이고 저 맨 위가 헤드 얼굴이어가지고 그렇게 맞춰야 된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요 그냥. <laughs> 와, 근데 여기 집이 그냥 박살났네. 아, 불 번진다. 불 번져. 저 바로 옆집으로 가자. 불을 피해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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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일단 마시고 커튼 치고 약간의 욕구 소변해보고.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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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오오 있다 있다. 나 이거 하고, 어, 네, 해보고 있어. 이렇게 해서 쉽게 물 담기. 아, 화장실. 오! 오, <laughs> 된다. 오, 신기하다. 어, 이런 모드가 있습니다. 오, 뭐야, 괜찮은데? 어, 어, 씨, 어, 개신기해. <laughs> 어, 씨, 여기까지 번졌어? 딴 데 가야겠는데 이거? 아, 애초에 티비가 없다 여기. 아, 방송 봐야 되는데 이거? 방송, 방송. 아, 방송 봐야 돼. 아씨, 방송 봐야 되는데. 티비 있지 여기. 아, 잠깐만, 방송이 우선이야. 안돼. 티비, 티비. 아니, 티비가 없어. 아. <laughs> 본방 사수해야 되는데? 아, 안돼, 열두 시야. 어, 티비 있다. 아, 빨리 빨리 빨리. 일단 틀어. 어, 어, 됐다. 호. 오, 본방 사수. 어, 됐다. 됐네요. 이제 처리하고 여기 파밍하자.
아, 이키였지 참. 오케이, 여기 파밍을. 와, 뭐야, 차량 정비. 오, 이거 좋다. 오, 개 좋다. 어, 좋아 좋아. 다음 방송이 여섯 시니까 여기서 책 읽다가 어? 아, 불이 여기까지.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아, 이거 안 꺼지면은 여기 위쪽에 가자. 위쪽에. 어? 여기 가자. 여기 도로가 있으니까 번지지 않을 거야. 어, 근데 여기 잘 해놨다. 오, 가방! 내가 열어줄게. 오! 오유, 깜짝. 아, 나 열쇠가 없는데. 야, 나도 열고 싶은데 열쇠가 없어. 아니, 넘어가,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아! 괜찮아. 긁힌 거니까 뭐. 오늘은 십 일 농사, 농사 방송이 있네요. 농사 방송. 책 읽는 소리 듣고 오진 않겠지? 야야, 소리 안 들리게 넘겨. 여섯 시까지. 뭐야? 아, 여기까지 번졌어? 아, 이거 진짜 망했는데 이거? 와, 이거 진 <laughs> 어, 근데 난 억울해. 아니, 난 진짜 억울해. 아니, 잠깐 켰는데 불 부는 게 말이 돼 이게? 어, 억울해. 너무 억울해 이거. 씨, 몰라. 티비 봐 이거. 안, 뭐 죽든 말든. 씨. 난 이게 더 중요해. 어, 나이스. 좋아요. 다음은 요리 방송이네요. 여섯 시. 근데 여기 이제 불 다 꺼져가지고 여기 이제 안 올 거예요, 불. 어, 진짜 그러네. 여기 이미 지나가서 불 안 올 거야. 여기서 책 읽으면 되겠는데? <laughs> 방이 하나가 더 있었네. 아, 설마 이게 여기까지 오진 않겠지? 아, 제발 그러지 마라. 너. 너 그러지 마라. 저건 끌 수 있어. 근데 어떻게 끄지? 조졌어. 아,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한 번만 봐주세요. 저 그냥 가주세요. 아씨, 올 것 같다. 어, 갔나? 잠깐만, 좀비 소리가 나요? 오! 어, 깜짝아. 죽어, 자식아. 오, 갔다 갔다 갔다. 가셨다. 불, 불 가셨다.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아, 잠깐만. 좀비에 감염이 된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씨. 아, 아, 너무 아니라 했나? 아니 근데 긁힘인데? 아니 긁힘인데 이게 바로 그냥 감염이 된다고? 아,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속전속결로 가야겠다. 차, 차, 차. 와, 근데 불 번져가지고 이거. 와, 잠깐만, 너무 안돼. 이거 불 번진 거? <laughs> 어, 저 차, 차, 차 있다. 저기 차 있네요. 차키. 어, 기름도 있네요. 그러면 바로 가자. 백신 좀비 찾으러. 이거 내 생각에는 백신 좀비 죽인 다음부터 시작이야 이거. 근데 나 여기 지리를 몰라가지고, 아, 좀비가 많이 나올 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 아, 몰라. 일단 돌아다니면 언젠간 나오겠지 뭐. 안 보여. 안 보이죠? 로즈우드보다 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좀비가 더 많은 것 같냐 왜? 아, 애초에 마을이 좀 커 더. 안 보이죠? 안 보여. 안 보여. 어, 여기 개 많네? 뭐야? 여기도 안 보여. 어, 뭐야, 주유소도 있네? 어, 아, 여기서. 아, 잠깐만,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조졌다. 아, 근데 백신 빨리 찾아야 돼. 달려, 달려. 버틸 수 있잖아. <laughs> 이것은 당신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근데 체력은 좋아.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데 괜찮은 거 보면 체력은 좋아. 어? 얘 아니야? 아, 아, 야, 야, 이거 챙겨! 아, 잠깐 기다려. 와, 느낌 왔어. 살 수 있어 이거. 아, 조졌네 이거. 아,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자, 이제, <laughs> 자, 자, 이제, <laughs> 자, 이제, 이제, 안전하게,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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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오! 어, 미안해요. <laughs> 어, 안전, 안전. 아, 제발. 어, 교회도 있다. 어, 좋아, 좋아. 여기서, 잠깐만. 어, 비 와서, 비 와서 다행인 것 같은데, 나 이거? 비 와서 산 것 같은데? 소리 차단돼가지고. 일단 약부터 먹어. 와, 나이스. 일단 이 집에 들어가자. 아. 와, 여기 너무 쾌적한데? 저 이거, 자, 잠깐만, 이거, 이거 책상이 이게, 이게 맞아? 아니, 택, 책상 이게 <laughs> 못 나가. 거부 편지. 어여. 차였나 보다. 어떡해. 나이스. 말해봐요. 예이. 뭐야 이거 뭐 보고 있는 거야? 자연으로 돌아갈 겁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배고프고 길을 잃었고 혼자 있습니다. 뭐야, 완전 난데? <laughs> 뭐야? 어, 끝났다. 어, 야, 잠깐만, 오줌 마려워. 방광 터질 것 같아 지금.
뭐야, 뭐? 어, 뭐야, 물, 물 내, 뭐야, 물 내리기도 있어. 어, 미친. 나 아까 물 안 내렸는데? 아이, 뭐 괜찮겠죠? 안 내려도? 뭐 괜찮겠지 뭐. 저요. 파밍 마저 합시다. 커튼 치고. 아이, 팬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딸기야 뭐야. 아, 하트 뭐, 뭐야, 하트야 이게? 이게 하트야? 딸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 버려 이거. 어, 잠깐만. 나 팬티 입었나? 나 팬티 안 입었나봐. 이거 입자. 오, 좋아. 나이스. <laughs> 이제 갈까? 갑시다. <laughs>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식아. 들어와. 형은 언제나 대기하고 있다, 임마. 이렇게 헤드에 놓고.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착용. 뒤졌다, 너희들. 야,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난 갈게. <laughs> 자, 이제 이 세 개의 차 중에 과연 열쇠가 있는 차는 열쇠가 있을까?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는 있겠지 뭐. 차가 세 대나 있는데. 아, 됐다. 이제 차를 한번 둘러봅시다. 아, 이거는 좀. 근데 네 개가 있으니까 <laughs> 네 곳 중에 한 곳은 열려있지 않을까. 는 개뿌리. 아, 나 이거 이거 아주 오! 오! 차키가 있다고? 연료는 없는데 not bad한데? 어, 순조로운데? 근데 또 생각해볼 게 이게 그 다음에는 뭐하냐를 생각해봐야 돼요. 자동차까지 얻었어. 이제 뭐 할 거냐? 보통 목적을 어떻게 하고 할까요? 생각을 좀 해보자. 아, 이거 연료통 말이 없네 이거. <laughs> 아, 이제 자야 될 시... 아, 잠깐만. 지금 자야지 아침에 방송을 보는데? 차 타고 일단 가자. 어, 근데 좀비 너무 많은데? 좀 안전한 데 없나? 안전한 데? 너무 어두운데? 안돼, 여기서 여기서 자야 돼. 어, 문 열려있다. 아, 설마 새 집이야? 아, 안전한 집이 우선이네. 지금 보니까 목표 정할 것도 없네 이거. <laughs> 안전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게 우선이네 이거. 아, 아, 맙소사. 아, 맙소사. 한 번 더 물렸어. 아, 또 찾아야 되네 이거 백신. 아, 보통 이거 싸면서도 뭔가 할 수 있지 않나? 어, 됐다.
자자 자자. 와, 또 물렸어. 아니, 뭔가 하나가 갇혀지면 하나가 없어지고. <laughs> 일단 지금은 백신을 좀 찾읍시다. 어? 오, 찾았다. 일단 얘는 차 갖다 박아서, 자, 여기만 살짝 살짝. 어, 좋아 좋아. 죽었어 죽었어. 으아! 오, 오, 오. 아, 차 버려! 차 버려! <laughs> 아, 차 어떻게 구했는데? 아, 사실 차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시끄러워서 마, 마음에 안 들었어. 좋아. 사람은 어? 걸어 댕겨야지. 좋아 좋아. 아, 방송 봐야 되는데? 십칠 시 하는데? 잠깐만. 달려. <laughs> 달려. 안 돼. 이거 방송은 안 돼. 놓고 달려. 방송 못 참아. 여기가 좋겠네요. 여기가. 들어가서 조용히 하면 좀비 안 와. 화장실에 들어가 있어. 이러면 안 오겠죠? 어? 왔는데? 기다려. 조용히 해. 소리 내지 마. 오. 아, 들어와. 들어와, 자식들아. 아! 아, 괜찮아. 아까, 아까, 아까 캡슐 먹어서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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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괜찮아. 안 괜... 아, 오, 오, 오. 아, 방송 보지 마. <laughs> 아, 방송 안 봐. 아, 절대 안 봐. 아, 근데 나 괜찮지 않을까, 근데? 나 아까 먹었잖아. 약. 소화 되려면 아직 멀었잖아, 약. 아, 달려가자, 그냥. 에이, 모르겠다. <laughs> 달려가자. 이쯤 오면은 좀비들도 안 쫓아올 거야. 아, 이게 말이 돼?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무슨 억지야, 이게? <laughs> 아니, 다 불타는데 방범 저거는 왜? 이거 <laughs> 안 되겠다. 집 말고 병원부터 가야겠는데요? 나 지금 걸어다니는 송장인데? 일단 들어가서 좀 쉬자. 아, 참. 이게 뭐라고. 방송에 연연하면 안 되겠다, 이거. 그냥 볼 수 있는 상황이면 보고 못 보는 상황이면 보지 맙시다. 일단 잠을 푹 자자. 이거 안 되겠다. 병원을 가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그 방송을 보고 갑시다. 켜놓고. 여기서 켤 수도 있나? 여기서 안 되네. <laughs> 고개 까딱까딱하네. 어? 됐다. 바로 켜졌다. 와, 이거지. 뭐 먹으면서 <laughs> 티비 좋아요. 방송도 다 봤고 열두 시에 또 하긴 하는데 여기서 할 게 없어. 연주를 한번 해봐? 오!
와, 갑자기 평화로워졌어. 오, 아이 깜짝아. <laughs> 씨. 오늘은 여기까지. 아, 잠깐만, 속이 왜 안 좋지? 아니겠지? 시체 때문에 그런 거겠지? 여기 있으면 좀 속이 괜찮아지나? 아, 조졌는데? 잠깐만. 설마. 아니지? 아니겠지. 에이, 아니겠지. 그냥 속, 속이 안 좋은 것 뿐일 거야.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거? 일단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와서 뭐 봐보지 뭐.